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왜 교회를 다닙니까? 여러분 왜 교회를 다니십니까? 우리는 왜 지금 서울 엘림교회로 모여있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교회만이 이 세상을 이기는 유일한 모임으로 지정하셨고, 교회로 모이는 백성들만 세상을 이기는 유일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기름 부으시고 능력을 주시고 마귀를 대적할 때 마귀가 피하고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시겠다는 그 능력의 모임이 바로 유일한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예수님께서 주인 되신 교회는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예수님의 권세는 많은 줄 믿습니다. 성경은요, 절대로 우리가 안주함으로 안전을 보장한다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을 안주함으로 너희들이 안전할 것이다 라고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너희들이 안주함으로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선줄로 아느냐 넘어질까 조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성경은 절대로 안전한 너희들의 성을 쌓고 이 정도면 살만하다, 이 정도면은 괜찮다 한 그때 세상은 우리를 절대로 안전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 말하는 것이죠. 마귀, 지금 공중권세 잡은 이 권세는 이 세상의 굶주린 사자처럼 우리를 찾아다니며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다고 안전해지지 않고 마귀는 우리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넘어뜨리고 집어삼키고 자녀를 치고 남편을 치고 재정을 치고 건강을 치고 가정을 치어서 우리를 절대로 안전하지 않도록 넘어뜨리고 음부의 권세로 끌어들이는 것이 바로 마귀이기 때문에 그 존재하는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우리의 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고 교회만이 마귀를 대적할 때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로 모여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그렇기에 함께 모이기를 힘쓰며 근신하고 깨어있으라. 근신하고 깨어있으라. 우리가 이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심을 예비할 때 근신하고 왜 깨어있어야 되는 것인가? 근신한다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정신을 차리고 집중해야 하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교회로 모이는 것, 너희가 교회가 되는 것, 우리가 교회 되는 것, 저와 여러분이 교회가 되는 것에 이것의 모든 힘과 에너지로 정신을 차리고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서울숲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여있을 때 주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온 곳에 나 너희들 중에 함께 임하시는 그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노아의 방주같이 절대로 침몰하지 않고 쓰러지고 뒤집혀지지 않는 그런 강력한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깨어있으라는 말씀 무엇일까요? 퀴즈. 교회로 모여서 깨어있으라. 그렇죠. 기도죠. 함께 깨어 전심으로 기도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임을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가르쳤어요. 너희들은 근신하고 깨어있어라. 마지막 때. 가만히 있는다고 평안하지 않다. 왜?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너희들을 두루 삼킬 것이다. 자녀를 두루 삼킬 것이다. 남편을 두루 삼킬 것이다. 너희들을 두루 삼킬 것이다. 재정으로 두루 삼킬 것, 건강으로, 마음으로, 상처로, 관계로 너희들의 인생 가운데 도저히 살 수 없는 음부의 권세로 깊은 늪에 빠지도록 너희들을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우리가 함께 어떻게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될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시작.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이게 뭐냐면은 근신하고 깨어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너희들이 이 성에 머물러 있으라, 모여 있으라. 어떻게 할 때까지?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그 능력이 어떻게 입혀지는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이 절 오십삼 절. 자, 이 말씀의 약속의 말씀 듣고 우리가 함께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서울숲 엘림교회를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작. 그들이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 선포할 때 아멘 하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여러분, 찬송 자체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마귀가 우리의 찬송을 듣고 그들이 모든 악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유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음란과 더러운 것, 죄악이 다 물러갈 줄 믿습니다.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음란한 영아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영아 떠나갈지어다. 질병아 치유될지어다. 찬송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요. 두 번째, 두 번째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자, 그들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강력하고 능력 있는 생명의 말씀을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힘입어 담대히 선포할 때 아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하겠습니다. 그 말씀이 제대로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질 때 우리의 심령과 능력과 골수가 능히 찔러 쪼개져 우리의 모든 허물과 우리의 모든 악한 영과 더러움이 다 벗겨지고 새로운 새살과 새로운 생명수가 터져나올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무엇이냐? 서로 교제하며, 서로 교제하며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로 섬기기로 이 시간 다시 한번 결단합시다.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근신하고 깨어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능력이 있으려면 우리가 함께 연합하고 하나가 되고 온전한 우리가 교회가 될 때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어 주셔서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향기와 은혜와 능력과 치유와 권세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오늘 이후에 우리 아이들은 땅 밟기를 할 거예요. 여호수아 같이 다 여호수아, 어린 여호수아가 돼서 이 땅을 밟고 예배당을 밟고 우리 어, 라운지도 밟고 우리 카페도 밟고 그리고 서울숲을 밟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 다 너에게 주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땅 밟기를 한대요. 다 여호수아가 돼서 우리 아이들이 밟는 땅을 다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서울숲은 우리 교회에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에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십삼 절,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그럴 때 이런 일이 나타나요. 시작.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 이거는 저를 저에게 나타난다는 것이 아니라 저를 시작으로 또한 저와 더불어 여러분의 모든 가정에 간증이 터져나고 기도응답이 터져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우리의 가정에게 모든 치유와 회복과 감사와 구원의 그런 간증이 터져나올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놀라운 이천이십사 년 우리 서울엘림교회 부흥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 장 사십칠 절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우리에게 더욱더 많은 예배자가 하나님께서 보낼 줄 믿습니다. 구원자가 있을 줄 믿습니다. 중보기도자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교제한 이후에요, 오 일 동안 내일부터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온라인 줌 기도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참여하는 분, 그리고 오늘 밤까지 여러분 기도 제목을 다 저에게 업데이트할 수 있는 기도 제목을 주세요. 제가 오늘 밤새서대로 완성해가지고 내일 여덟 시 반부터 오 일 동안 월, 화, 수, 목, 금 오 일 동안 하고, 토요일은요 모든 처치브리지 목사님들과 함께 서울 드림교회에서 어노인팅 우리 그 안수 기도회를 합니다. 다섯 시 반부터 아마 여덟 시까지 할 텐데요. 예배 드린 후에 저에게 오셔도 되고 어떠한 부목사님, 아까 오셨던 김정민 목사님 오셔도 좋고요. 함께 예배 드린 후에 말씀 카드를 또 뽑아요. 우리도 오늘 말씀 카드 뽑거든요. 말씀 카드 뽑고 그 말씀의 약속의 말씀으로 강력하게 선포한 후에 안수기도 할 겁니다. 토요일 날 새벽은 그렇게 우리가 함께 풍성한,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남편과 아내에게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큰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큰 계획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천이십사 년 누구든지 우리 교회에 오면, 오면 예수님을 경험하는 교회, 예수님의 위로를 맛보는 교회, 답답해서 강팍해서 정말 마음이 너무나 속이 답답했는데 눈물이 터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교회, 치유를 경험하는 교회, 기도응답을 경험하는 교회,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족 식구의 구원을 이번 이천이십사 년에 선물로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 기적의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대 혼자가 아니고요. 우리가 교회가 될 때 예수님께서 너희를 절대 홀로 두지 않겠다. 내가 저를 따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어머니들, 어머니들 어머니 모임에서요, 제주든 어디든 준비할 테니까 kids, teens 비어있는 방학 시간 좀 알려주세요. 저, 저에게 가장 좋은 시간. 그리고 <clears throat> 같이 갈 어머니들 있으면 알려주세요. 저 예언 사모님, 서현주 목사님, 충만 간사님이 같이 모여서 어, 우리가 봉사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제주에서 수련회 할게요. 다시 기도하는 아이들로 만들고 구원의 확신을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첫사랑을 회복하는 아이들 만들고 죄를 단호히 끊는 결단의 시간도 갖고 예배하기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내가 골방에서 화장실에 홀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로 우리 예언 사모님과 같이 서현주 목사님과 충만 간사님과 함께 그렇게 준비할 테니까요. 어머니들 좋은 날짜를 가르쳐 주세요. 아이들이 언제 방학이고 언제 또 봄방학이고 언제 개학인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가르쳐 주세요. 최저의 회비를 가지고 우리가 이럴 때 교회 예산을 하나님께 흘려보내서 우리 자녀들의 구원과 영광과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이천이십사 년 시작하게 합시다.